아버지, 정말 제 아버지세요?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사십 년 만에 만난 아버지를 쉽사리 믿을 수 없었겠죠. 어쩌면 그에게는 이미 다른 부모님이 계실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제 마음이 또 한 번 철렁했습니다. 저는 그의 손을 잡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. 그래, 아들아. 내가 네 아버지다. 너는, 너는 어디서 어떻게 지냈니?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? 그는 잠시 망설이는 듯 했습니다. 어쩌면 그에게는 말하기 힘든 아픈 기억들이 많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제 마음이 먹먹해졌어요. 저는 그의 손을 더 꽉 잡았습니다. 아들아, 괜찮다. 괜찮아. 이제 아버지가 여기에 있으니 다 괜찮아질 거야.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니? 얼마나 외로웠어? 그는 결국 참